오늘 말씀의 제목은 결과를 결정하는 바로미터 선택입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강원도에 가면 남대천이라는 천이 있는데 그곳에는 해마다, 지금도 할 겁니다. 해마다 새끼 연어를 방류하는 일을 합니다. 새끼 연어를 100마리, 200마리 아니라 수천 마리, 수만 마리를 방류하는 거죠. 그런 방류된 연어들이 바다에 나가서 생활하게 되는데 바다에서 3년, 5년 성장하죠. 생활하다가 이제 어미가 되면 알을 낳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알을 낳을 곳을 찾는데 그들에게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연어에게는. 그래서 어릴 때 원래 부화되고 자신들이 시작된 물고기 삶이 시작된 그 향취를 그대로 느낀답니다. 그래서 그 넓은 바다에서 그걸 느낀다는 건 특별함이에요. 그래서 그걸 찾아서 계속 이제 남대천으로 오는 거예요. 거기서 방류된, 거기서 태어난 새끼 연어들이 다시 돌아오는 거죠. 신기하죠? 하나님의 세계는요, 다 신기해요. 우리 자녀들이 그리고 내가 전도한 사람들이 이러한 향수, 영적인 향기를 느끼도록 만들면 잠시는 하나님을 떠나도 반드시 돌아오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것이다. 어릴 때 예수 믿은 사람이 예수 믿는 경향이요, 85% 정도 됩니다. 어릴 때 예수 교회 다녔던 사람이 예수 믿는 경향이 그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향기가 있는 거예요. 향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고 보여주고 경험하게 만드는 자가 되면 여러분들이 예수님 역할을 하는 거고, 그리고 그들은 주께 다시 돌아오는 은혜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몇 사람이 등장합니다. 나오미라는 여인을 잘 알 겁니다. 베들레헴에서 기근을 만났어요. 그래서 요단 동편, 이제 요단강이 있으면 서편은 지중해고 동편은 이제 모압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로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민을 가는 거예요. 끝까지는 아니겠지만 잠시 이동해서 그쪽 땅으로 간 것은 가뭄을 피하고 생존하기 위해서 간 겁니다.
이방 나라에서 두 아들이 결혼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겠지만 모압 여인을 며느리로 드린 겁니다. 그런데 그 상황들을 전개의 상황을 정확하게 말씀하지는 않지만 두 아들이 결혼한 후에 죽었습니다. 불행히도 나오미도 두 며느리도 과부가 된 거죠. 여기서 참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나오미가 모압 지역으로 갈 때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그것을 물었다는 얘기가 그런 흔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 움직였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함축적으로도 그렇거니와 면면을 살펴봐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여러 가지 교훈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쨌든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뒤에 이제 고백하는 면도 나오는데, 물론 두 아들이 죽은 것이 꼭 그래서 그랬냐 하는 것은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구원사의 큰 맥을 하나님 섭리 아래 이어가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두 아들이 죽고 세 과부가 함께 산다. 그때 당시에 과부는요, 경제 활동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어렵겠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고통이 심했을까. 그런 와중에 나오미는 베들레헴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소식 들은 것은 정말 기가 막힌 상황들을, 슬픈 소식을 들었는데 나오미는 그 반대였습니다. 기쁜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렇게 가무로 살기 어려웠던 그 베들레헴이 풍년이 들어서 살기 좋은 하나님의 은혜로 곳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죠. 나오미 결단합니다. 그래, 돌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돌아가자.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나오미 입장에서 보면 쉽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상태 상황은 아니다. 거기 떠날 때는 그래도 생존하고 더 잘 되기 위해서 모압 땅까지 간 건데 사실은 모압 땅에서 두 아들 잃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잘 돼서 금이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베들레헴에 돌아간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죠.
나오미는 그러나 결단했습니다. 6절을 보니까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모압 지방에서 들은 겁니다. 베들레헴의 소식을 들은 거죠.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그러니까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기 위한 생각을 굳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오미 마음은 여러 가지 갈래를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연유로 인해서 갔을 때 어떻게 반응할까, 다른 사람은 어떻게 볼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탕자를 알 거예요. 탕자가 아버지에게 큰 죄를 짓고 떠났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그 왜 죄인지는 다 알 겁니다. 허랑방탕하는 삶을 살죠. 그리고 정말 알거지가 된 겁니다. 알거지뿐만 아니라 대지의 쥐엄열매라고 하는 열매, 여러분 이스라엘 가면 그 쥐엄열매를 볼 수 있습니다. 그걸 먹고 제가 씹어 먹어봤는데요. 아유, 이게 먹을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걸 먹고 살 정도로 정말 비참하게 살죠. 그러다가 아버지 집을 기억하고 아버지 집에 좀 돌아가서 종으로 살아서 좋다. 내가 아들이 아니라 종으로 살더라도 아버지 집에 가면 종들도 잘 먹지 않냐. 그가 돌아오지요. 어떤 마음이었을까? 아마도 나오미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어떻게 생각하면 두렵고, 어떤 측면에서 생각하면 무섭고, 많이 불안하고, 아마 나오미도 그런 마음이 일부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죠. 나오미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왔고 지금은 여기보다는 베들레헴에 돌아가는 것이 훨씬 낫다는 선택을 하고 판단을 하고 돌아가기로 작정을 한 상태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런 크고 작은 선택이 매일매일 순간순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의 선택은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선택이 그 사람의 그 상황에서 미래를 결정하는 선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선택 때문에 지금 여러분 여기 있는 거고, 지금의 선택이 또 미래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 선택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나오미는 13절 중반절에 이러한 특별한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라는 말이 나와요. 여호와의 손은요, 능력의 손, 힘 있는 손, 주권을 가진 손입니다. 그 손이 자신을 쳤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며느리를 설득하는 과정에서 왜 이런 얘기를 꼭 해야만 했을까?
성경에 보면 기도하지 않는 것이 죄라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랬을까? 아니면 그 결과적으로 그것 때문에 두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해서일까? 어쨌든 나오미는 여호와의 손이 자신을 쳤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많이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금 베들레헴에서 있었던 한 여인이 가뭄을 피해서 모압 땅으로 와서 이방인으로 살았잖아요. 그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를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걸 생각하면 반대로 지금은 모압 여인이 베들레헴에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마 비슷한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인정받기 쉽지 않고 이방 여인이니까. 특별히 유대인들은요, 이방 여인을 그렇게 탐탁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니까. 그런데도 저들이 간다고? 가면 곧바로 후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왜 안 했겠습니까? 이방 나라인 유대 땅에 가서, 베들레헴에 가서 하나님 여호와를 섬긴다는 것이 그렇게 녹록한 일은 아니었으니까. 어쨌든 베들레헴의 풍년 소식을 듣고 나오미는 결단한 겁니다. 결심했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자 라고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두 며느리와 함께 출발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가던 길을 멈추고, 이 멈췄다는 것은요, 여러 가지 그 전에 같이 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멈추고 두 며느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친정으로 돌아가라. 출발했는데, 결단하고 가는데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돌아가라. 너희들이 나를 잘 섬기고 남편을 잘 섬겼으니 하나님이 너희들을 선대하시리라 라고 축복하면서 돌아가라고 얘기를 하죠. 얼마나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애틋한 사랑을 갖고 있는지 아주 풍성하게 느껴지는 장면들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두 며느리는 모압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존경하고 사랑했고, 시어머니는 이방 여인 며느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배려하고 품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사랑하는 며느리들이 베들레헴에 갔을 때 자신처럼 이방 여인 취급받고 살아갈 것이 뻔한데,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체험이 있으니까 그것이 더 안타까웠는지도 모릅니다. 두 며느리는 자신과 같은 삶을 살기를 원치 않았을지도 모르죠.
사실 모압에서 요단강을 건너 베들레헴까지 온다는 것은 먼 길입니다. 이 먼 길에 혼자 오는 것보다는 두 며느리와 함께 오는 것이 외롭지 않고 의지가 서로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고 싶지요. 그러나 나오미는 그것보다 먼저 그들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9절 10절 보겠습니다. 나오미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이야기보다 그 이야기를 끝나자마자 어떤 행동으로 옮긴 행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얘기를 마치자마자 끌어안고 입맞추며 가라고 떠미는 거예요. 그러면서 뭔 얘기를 했냐면 앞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실 거다. 너희들의 재혼을. 남편의 집에서 편안히 살아라. 재혼해서. 이런 얘기입니다. 나오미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행동을 했을 때 룻은 우리는 어머니 말을 듣고 친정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 가자라고 해서 가는데 아마 며느리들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가도 괜찮을까? 가는 게 맞아? 갔다가 어려움 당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 왜 안 했겠습니까? 다른 나라 가는 건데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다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래요. 그런데 두 며느리는 굽히지 않고 나오미를 따라가겠다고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이 기회 놓치면 그냥 가는 거야. 그러니까 돌아서자 하는 마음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네. 두 며느리를 보면서 그들은 그러지 않았거든요. 도대체 무엇이 그들의 마음을 그렇게 굳히게 만들었을까? 도대체 그 어떤 것이 며느리들로 하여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알면서도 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저렇게 주장하는 것일까? 나오미는 재차 설득합니다. 11절입니다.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 남편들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계대 문화가 그건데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받아들이는 문화죠. 그러니까 나오미가 지금 태중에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를 기대하고 갈 수도 있는 거죠. 그 아이와 결혼하면 되니까. 그런데 나오미는 태중에 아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과부니까. 나오미는 그들과 가고 싶었을 겁니다. 같이 살고 싶었을 거예요. 서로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유대 땅에 가면 보장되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기가 겪은 그 고통을 그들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았다는 생각이 오를 겁니다. 시어머니와 외국 며느리 서로를 보면 찐사랑을 하고 있다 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나오미는 다시 설득합니다. 내가 재혼해서 내가 결혼한다 하자. 남편이 있어. 그래서 결혼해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상태는 아닌 걸로 이제 판단이 되잖아요, 생리적으로. 그러나 그래도 아이를 낳는다면 그 아이가 성장해야 되는데 성장해서 자라날 때까지 너희들이 기다릴 수 있겠냐? 그럼 너희들이 늙을 텐데. 그러니 아서라, 돌아가라 라고 설득하죠. 이 설득에 한 며느리 오르바는 크게 울고 입맞추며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룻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룻은 더 바짝 달라붙었습니다. 16절을 볼까요? 어머니는 나에게 그렇게 강권하지 마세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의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강력한 주장을 하는 거죠. 나는 그래도 안 갑니다. 어머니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더 깊은 고백을 해요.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부분을 묵상하는데 소름이 돋더라. 그냥 무서워서가 아니라 두려워서가 아니라, 야, 이럴 수가 있냐. 모압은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나라요. 그렇게 살아왔는데 지금은 여호와가 나의 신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으면서 그 백성도 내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룻의 고백이, 야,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었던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
17절은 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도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다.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벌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얘기하는 벌을 주는 대상이 누구냐면, 그 누가 벌을 줄 거라고 생각하냐면 여호와예요. 여호와. 그러니까 지금 이 룻은요, 굉장한 신앙을 가지게 된 겁니다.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냥 이방 여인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가치와 그런 말과 행동을 볼 수 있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단순히 룻이 착해서 그럴까? 그건 아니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 17절입니다. 여기서 나오미를 생각해 봅시다. 나오미는 가뭄을 피해 이방 나라 모압에 갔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했고 서러움도 많이 당했을 것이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은 당연하죠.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한번 나오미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지칠 대로 지쳐 있다라는 것이, 물론 며느리와의 관계는 좋지만 그 삶의 여정을 보면 쉽지 않았을 거라는 건 뻔한 겁니다. 이런 상황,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방 여인인 두 며느리가 어머니를 인정하고 여호와를 신앙의 대상으로 받아들이고 참신으로 믿을 정도로 나오미는 모압 문화에 젖어들지 않았고 여전히 야훼 신앙을 유지했다는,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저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면면이 가까이 같이 사는 며느리들이 다 본 겁니다. 특별한 신, 특별한 사랑을 베푸는 나오미, 그 원인이 어디 있냐면 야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두 며느리가 이방 여인인데 본 겁니다. 느낀 겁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오미의 신앙과 태도와 자세가 여러분들의 신앙과 태도와 자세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삶의 태도, 자세를 누군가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안 보고 있는 듯 하지만 다 보고 있고, 특별히 나와 가까운 사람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내 가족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 가족에게 인정받는다는 것은 대단함이죠. 쉽지 않은 겁니다. 실수, 허물도 다 알고 있는 가족이, 지금 오르바와 룻은 가족으로 살았지 않습니까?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말입니다. 근데 그들은 나오미를 보면서, 그의 하나님을 보면서 야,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이미 굳혔던 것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룻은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죠? 나오미입니다. 나오미가 그런 신앙 태도를, 자세를 지니고 살았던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보면서 가족이 감동하고 감격하고 야훼 하나님을 더 신앙할 수 있는 태도와 자세를 지니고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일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가족이 그런 얘기를 전도하는 그래요. 내가 그대로 얘기할 수는 없고, 우리 마누라 보니까 난 예수 믿기 싫다. 그 마누라라는 분이 권사님이셨고요. 우리 마누라가 하는 거 보니까 나는 예수 믿기 싫어. 이런 경우, 비슷한 경우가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내 동생 그놈 보니까 나는 진짜 예수 안 믿어 하는 거 보니까 예수 믿기 싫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도 제가 경험했고요. 제가 한 게 아니라 그런 얘기를 들었다는 거죠. 모압 여인 두 며느리가 하나님을 신앙하게 됐다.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은 대단한 사건입니다. 룻이 섬겼던 신과 시어머니가 섬긴 신은 처음에 달랐습니다. 나오미의 신앙 태도 자세와 룻의 오르바의 신앙 태도 자세도 달랐습니다. 그런 가운데 시어머니의 사랑과 배려가 그들의 마음을 지배했고, 거기서 시어머니의 그런 태도와 자세에서 발견하는 것이 야훼 하나님이었습니다.
룻의 결정, 그녀의 선택은 베들레헴의 하나님이었습니다. 룻은 기쁜 번민 속에 어렵게 그렇게 선택한 것이 아니라 룻의 입장을 제가 아무리 묵상해도 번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결정된 겁니다. 고민 없이 선택했다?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단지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까요? 여러분도 생각이 있으니까. 삶 속에서 다 보고 느끼고 경험했잖아요. 보았잖아요. 머뭇거릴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룻은 단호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나오미의 선택이 있었고 오르바의 선택이 있었고 룻의 선택이 있었습니다. 오르바와는 달리 룻은 자기 나라의 환경, 문화 이미 익숙해 있는 그런 사상과 논리를 뛰어넘었습니다. 우려, 염려, 걱정을 뛰어넘어 확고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나오미의 하나님이, 그런 나오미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오미의 신앙이 여러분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룻과 같이 선택하는 사람이 여러분 주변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은 나오미 같이 생활하는 나오미처럼, 옛말에요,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도 새는 거죠. 근데 밖에 나가면 안 새는 것처럼 하는 참은 아니죠. 여러분 가정에서 먼저 부부간에, 아이들, 자녀들 간에 시어머니, 시모님 계시면 거기 그런 분들과의 관계를 먼저 나오미처럼, 룻처럼, 오르바처럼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향기를 느낄 거예요. 예수 향기. 잠시 그들이 예수를 떠나도 남대천의 연어 새끼들처럼 다시 그 향수를 맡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그 길에 이미 부름받았고 사명을 받은 겁니다.
나오미와 룻 오르바를 생각하면서 가정에서부터, 소그룹터 교회에서부터 그런 본을 보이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지속적인 사랑을 받는 복 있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